음, 음, 됐다. 응? 응, 응. 뚜껑 그렇게 닫는 거야? 오, 우와. 응? 응? 오, 잘하네. 어디 가는 거야? 응? 어디 가? 거기 앉아? 응? 거기 앉아? 잘 있었어? 또 어디 가? 어, 또 요리하러 가는 거야? 응. 어, 요리하는 거야? 응. 뭐 자꾸 이렇게 왔다 갔다 해, 이제. 거기 앉아? 어, 알아. 할아버지 앉아 있을게. <laughs> 이 할아버지 여기 앉아 있으라는 것 같으네. 이주가? 알았어, 가서. 어, 가서 요리해. 음, 우와, 우리 이주가, 응?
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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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,
요리하는 거야? 어? 언니? 어? 거기?
언니,
언니? 어, 언니 병원 갔어? 응, 언니 병원 갔어? 응? 언니 찾네, 그래도. 응? 어이구, 잘하네. 노는 거야? 응. 그 뭐가 있어? 어, 거는 거네. 응. 응, 거기 앉아 있어. <laughs> 얘 자꾸 나고 여기 앉아 있으란다. <laughs> 응?
거기가 할아버지 자리야?
여기 앉아 있으라 그러네. 알았어, 여기 앉아 있을 테니까 이주는 가서 요리해.
아이고, 거기 할아버지 자리야?
요리해.
언니,
어, 그래.
어?
언니,
언니, 어, 조금 있으면 올 거야?
언니 병원 갔지.
음, 음, 언니 올 거야?
언니 병원 갔지?
음, 음, 가서 요리해.
응?
응, 응, 그래. 어, 가서 요리해. 또, 얼른 가서 요리해. 음, 음. 자, 여기 있네. 음, 요리해. 그래, 그래.
음.
보자.
소꿉놀이?
응, 응.
소꿉놀이?
이제 또 얘 봐라, 여기 앉아 있으라.
놀이?
알았어, 거기 앉아 있을게. <laughs> 알아 있을게.
할아버지 거기 앉아있으라고?
알았어. 할아버지 여기 앉아 있을게.
할아버지 거기 앉아있으라고?
할아버지 여기 앉아 있을게. 어, 가서 요리해. <laughs>